안녕하세요. 위드 부동산 경매입니다. 오늘은 안산시 상록구에 위치한 2024 타경 65,948 성포주공 11단지 아파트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단지는 1994년 11월 사용 승인을 받은 아파트로 총 5층 규모의 저층 단지입니다. 이번 물건은 전용 면적 약 18평 규모의 소형 평형 타입으로 실거주 수요가 꾸준히 이어지는 주거형 아파트라 할 수 있습니다. 입지적으로는 성포역 예정지와 가깝고 주변에는 경일초, 성포초, 경수중학교 등 초중, 고등학교가 모두 인접해 있어 교육 환경이 안정적입니다. 또한 성포예술광장, 성포도서관, 성포중앙공원 등이 도보권에 있어 생활 인프라와 문화 인프라 역시 편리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참고할 점은 재건축 이슈입니다. 성포 주공 11단지는 이미 재건축 연한은 도래했지만 아직 정비구역 지정이나 추진 단계에 들어간 것은 아닙니다. 다만 장기적으로는 재건축 가능성이 거론될 수 있는 단지라는 점에서 미래가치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요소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경매 조건을 살펴보면 본건은 1회 유찰되어 현재 최저 입찰가는 약 2억 4,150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이는 시세 대비 상당히 낮은 수준이기 때문에 입찰 전략만 잘 세운다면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본 물건은 소형 평형임에도 불구하고 교육, 생활, 문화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으며 향후 성포역 개통과 더불어 재건축 이슈까지 더해져 실거주자와 소액 투자자 모두에게 매력적인 경매 물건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물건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건번호 2024 타경 65,948 소재지 경기도 안산시 상록구 성포동 591번지 1127동 4층 404호. 물건 종별은 아파트입니다. 대지건 비율은 13평이며 건물 면적은 전용 17.91평평입니다. 경매 구분은 임의 경매입니다. 감정가는 3억 4,500만원, 최저가는 1회 유찰되어 감정가의 70%인 2억 4,150만원입니다. 보증금은 최저 매각 가격의 10%인 2,415만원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입찰기일은 돌아오는 25년 9월 2일 안산지원에서 진행합니다. 권리분석입니다. 현재 등재된 임차인 내역을 없는 상태로 채무자 및 소유자가 직접 거주 중인 경매 물건으로 추정됩니다.
또한 등기부를 보시면 근저당권 이하 모든 권리는 낙찰과 동시에 말소되며 권리관계가 깔끔한 물건으로 안심하고 입찰 가능한 물건입니다. 추가적인 권리 분석이나 명도 관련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위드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본 경매 물건의 주거입지 및 위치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주거 여건입니다. 성포동 주공아파트는 안산 상록구의 대표적인 주거벨트를 형성하고 있는 단지 중 하나입니다. 특히 본건은 경일초, 경수중, 성포고등학교 등 초, 중, 고등학교를 단지 내에 위치해 있어 학령기 자녀를 둔 가정에게 안정적인 교육 환경을 제공합니다. 주변은 주공 1에서 11단지 아파트들이 대규모로 밀집해 있어 이미 생활 인프라가 갖춰진 안정적인 주거지입니다. 또한 단지 인근에는 성포예술광장을 비롯해 성포도서관, 성포중앙공원이 자리해 있어 교육과 문화, 여가를 함께 누릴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처럼 주거 밀집도와 생활 편의시설, 그리고 쾌적한 녹지 공간이 조화를 이루고 있는 것이 성포동 아파트 단지들의 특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교통 측면에서도 우수한 편입니다. 단지 인근에 다수의 버스 정류장이 있어 안산 시내 주요 지역으로의 접근이 용이하고 광역버스 노선을 활용하면 서울 및 수도권 지역으로의 이동도 가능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성포역 개통 예정입니다. 성포역은 수인분당선 연장 노선상에 위치할 예정으로 향후 개통이 완료되면 안산과 서울을 잇는 광역교통 접근성이 크게 개선될 전망입니다. 현재는 다소 대중교통 이용이 불편한 점이 있지만 향후 교통 여건 개선은 시세와 주거가치 모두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생활 인프라 또한 이미 잘 갖춰져 있습니다. 단지 주변에는 대형마트, 병원, 약국, 은행, 카페, 음식점 등이 도보권에 밀집해 있으며 성포동 행정복지센터 등 관공서 접근성도 좋습니다. 생활 편의시설과 상권이 단지 주변으로 골고루 분포해 있어 실거주자 입장에서는 굳이 멀리 이동하지 않아도 일상적인 생활을 누릴 수 있는 점이 장점입니다. 또한 성포동 일대는 이미 오래전부터 형성된 주거지이기 때문에 새로운 상권 형성에 따른 변동성이 적고 안정적인 생활 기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내부 구조도입니다. 본 세대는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어 하루 종일 따뜻한 햇살을 받을 수 있는 채광이 장점입니다.
거실과 방이 모두 남향을 바라보고 있어 실내가 밝고 쾌적하며 통풍도 우수합니다. 내부는 전용 약 18평 규모로 주방과 거실을 포함해 방 3개, 욕실 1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관을 들어서면 왼편에 작은 방이 위치하고 중앙에는 주방과 식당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으로는 또 다른 방과 욕실이 이어지고 거실을 중심으로 동선이 단순하고 효율적인 구조를 보여줍니다. 또한 거실 앞과 주방 쪽에는 발코니가 각각 마련되어 있어 채광과 환기에 유리하며 소형 평형임에도 가족 단위 거주까지 가능한 실속 있는 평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실거래가를 살펴보겠습니다. 2025년 거래 내역을 보면 8월에는 5층 2억 8천만 원, 6월에는 3층 3억 2,400만 원, 5월에는 3층 3억 3,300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같은 해 3월에는 3억 초중반대 거래가 이어졌으며 1월에도 2억 9,500만 원, 일부 저층에서는 1억 8천만 원대 거래도 확인됩니다. 즉, 최근 시세는 층별 시점에 따라 2억 8천만 원에서 3억 3천만 원 사이에서 형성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거래 그래프를 보시면 성포 주공아파트는 2010년대 초반까지 2억 원 내외에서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다가 2021에서 2022년 부동산 상승기에 5억 원대까지 급등했습니다. 이후 금리 인상과 시장 조정으로 가격이 하락했지만 현재는 3억 전후 구간에서 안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입찰에 참여한다면 실거래가 흐름과 최저 입찰가를 비교해 전략적인 입찰가 산정이 필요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성포주공 11단지 아파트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본건은 성포동 중심 생활권에 위치해 안정적인 주거 환경을 갖추고 있으며 성포역 개통 호재와 더불어 재건축 가능성까지 기대할 수 있는 단지입니다. 시세 대비 가격 메리트와 생활 인프라가 조화를 이루어 실거주와 투자 모두에 매력적인 경매 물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본 경매 물건에 대해 궁금한 사항은 상담 전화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최신 경매 소식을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